영화 보시면서 가끔 그런 생각 들 때 없어요? 아, 저 영화 속으로 들어가고 싶다. 네.
그 영화 속 장면이 너무 멋지거나 그 영화 속 주인공들이 가슴 설레게 할 때 약간 한번.
그렇죠. 저는 또 특히나 몸이 먼저 반응하는 장면이 있어요.
언제요?
현실에 없는 완전 맛있어 보이는 음식 나올 때.
오.
네. 황해 하정우 씨가 드시던 그 국밥 그리고 김. 그때부터 김을 한 장씩 안 먹어요.
와.
네. 5장씩 먹어요, 5장씩.
그래요?
네.
그런데 우리가 상상만 했던 그 맛을 실제로도 느낄 수 있대요. 스크린 속 한 입이 현실에서도 이어지는 순간 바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가 바로 그겁니다.
오늘의 주제, 스크린 찍고 나온 영화 속 맛집입니다.
네.
예. 자, 이번 주제와 또 잘 어울리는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영화 지식백과입니다, 여러분. 날카로운 영화 통찰력에 헐리우드 톱스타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입담까지. 월클 배우도 믿고 찾는 인터뷰 천재 이승국! 이승국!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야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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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들어오세요.
반갑습니다. 아우.
반갑습니다. 천재 이승국.
예. 자, 스크린 찍고 나온 영화 속 맛집. 첫 번째부터 만나보시죠.
블랙핑크 로제부터 레오나르도디카프리오, 두아리파, 코난오브라이언, 에단호크, 킴 카다시안까지 수많은 할리우드 셀럽이 사랑하는 뉴욕의 대표 맛집입니다.
뭘까?
뉴욕에 가면 꼭 먹어야 할 정통 뉴욕 피자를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곳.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, 우리가 다 아는 유명인이 이 피자 가게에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했다는데요.
네. 어떤 워크맨이지?
심지어 배달 사고가 하도 많이 나서 사장님한테 잘렸대요.
야, 운전이 서툰가?
누굴까요?
빛 한 점 허락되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 레스토랑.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곳에서 두 남녀는 테이블 위를 더듬고 포크로 허공을 찌르며 대화를 나누고 교감하는데요. 우리가 평소 당연하게 사용하는 시각이 무용지물이 된 불편한 상태. 하지만 이런 생경한 감각 속에서 두 사람은 호감이 쌓입니다. 아, 승국 씨는 이쯤 되면 어떤 영화 속 장면인지 아시겠죠?
20살 성인이 되면서 본인이 시간여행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된 팀. 이 팀의 본인의 사랑을 찾아가는 인생 이야기를 너무 아름답게 담은 영화 어바웃타임.
야, 이건 뭐.
아,
그런데 둘의 간질거리는 설렘이 느껴진 이 장소가 영화 속 세트가 아닌 실제 영국 런던에 위치한 레스토랑이라는 거 아셨습니까?
그래요?
전 세계에 지점을 둔 레스토랑 당 느와르입니다.
즐겨봐 E채널.